21년 7월 3일에 실제 경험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0 7시경 급동 신호가 왔습니다. 화장실로 달려갔고, 변기에 앉았고, 여유있게 스마트폰에 신문 기사를 열었습니다. 5분 정도 지났을까, 뭔가 불길함이 엄습해 옵니다. 참고로, 나는 변기에 앉으면 길어야 3분 이내에 볼일을 해결한다. 힘을 주는데 뭔가 막힌 기분이 든다. 식은땀이 흐르기 시작한다. 태어나서 이런 경험은 처음이다. 다시 힘을 준다. 안 된다. 인터넷 검색을 시작한다. 검색어는 똥이 항문에 막혔을 때. 인터넷에는 아래의 내용이 대부분이었다. 물을 많이 드세요. 숨쉬기를 해보세요. 참기름을 먹어요. 병원이 답입니다. 등등. 먼저 숨쉬기를 해본다. 한 번, 두 번, 백 번, 다시 배에 끙 하고 힘을 준다. 안 된다. 화장실에서 기다시피해서 물을 마시러 간다. 한 컵, 두 컵, 열 컵까지 다시 화장실로 간다. 물도 실패다. 여긴 회사여서 참기름은 없다. 그러니 패스한다. 병원밖에 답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다시 인터넷 검색을 해본다. 어떤 분이 할머니에게 들었다는 방법, 손으로 똥을 꺼내라는 것이었다. 10분 고민을 한다. 내가 할수 있을까? 그래 해보자. 도전. 한번 손을 넣고, 두번 넣고, 세번 넣고, 그리고 성공을 했다. 참고로 다섯 손가락을 늘 치는 못한다. 한 손가락이다. 46년 살면서 변비한